다들 준비됐으면 방금 말은 취소할게.
이 점프는 내가 리드하지. 어서 뛰어. 내가 뒤를 봐주지.
후방주의, 적이 내 근처에 내렸다.
이쪽으로 가야겠어. 대비해둔. 저기 근처에 내려왔어.
하, 퍼스트 블러드. 이륙. 적이 날 쏜다. 적 쉴드를 깼어.
한 대 맞았어. 장전 중. 프로텍터 뒤에 숨어.
수류탄 투척한다.
아크스타 투척.
아크스타나 먹어라.
적 쉴드를 부쉈어. Evo shield를 충전한다.
아크스타나 먹어라.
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?
다른
한 대 맞았어. Evo shield를 충전한다.
수류탄 날린다.
쉴드 충전 중.
수류탄 던진다. 테르밋 간다. 실드 충전할게.
아, 잠깐. 치료 좀 할게.
경량 탄약이 떨어졌다.
공격 중.
지금 나한테 총 쏘는 저기 바보 하나 있다.
내가 도와주지. 프로텍터 전개한다.
공격받는 중. 적 쉴드를 깼다. 쉴드 충전 중. 폭스 3 시야 확보, 레이더 확인.
장전 중.
잠깐 회복 좀 하고 올게. 이쪽에 적이다. 총막 이쪽에 바보 한 놈.
적 쉴드를 깼다. 적군 일어나. 또 쓰러질 건 아니지? 여기 Evo shield다. 레벨 1.
치료 중.
잠깐 치료 좀 할게.
쉴드 좀 충전할게. 잠깐만. 치료 중이야.
여기 쉴드다. 레벨 2.
여기 경량 확장탄. 여기 총신 안정기야. 레벨 2.
찜했다.
잠깐 치료 중이야.
새로운 킬 리더입니다.
새로운 킬 리더다. 하지만 아직 강화 파츠가 필요해. 템포.
잠깐만 제작 좀 할게.
쉴드 좀 충전할게.
좋은 거 만들고 이 프로텍터 뒤에 있으라고.
경고, 링이 축소됩니다.
여기 강화 파츠야.
다들 링 아니네.
Boosted loader야.
훌륭해.
여기서 제작 좀 할게. 아, 우리 엄마가 좋아할 것 같은 대사네. 여기 ultimate skill 촉진제야.
알립니다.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.
크리스마스라기엔 이르군. 케어 패키지다. 프로텍터 시키신 분! Evo shield를 충전한다.
여기 정신안정기야.
<laughs> 내 등에 있는 거 말고.
레벨 2.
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야. 레벨 3.
강화 파츠가 필요해. 템포.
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. 레벨 3. 샷건 볼트가 필요해.
실드 좀 충전할게. 적군을 식별했다.
알았어.
그래, 알았어.
저쪽에 적기가 보인다.
이 지역을 둘러보자.
응.
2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.
누가 링 밖에 있잖아. 한대 모여.
복제기를 전달하는 중입니다.
복제기가 온다. 잘 요리해 보자고. 사격 중.
얼론 5, 발키리 출격 준비 완료. 제대로 태워보자고.
한 대 먹였어.
알립니다.
좋아.
킬 리더가 제거되었습니다.
다음 링을 찾았어. 맵을 확인해.
우! 벌써 분대가 절반이나 탈락했잖아. 훌륭해.
바보 한 놈 발견.
그래.
알았어.
저기다. 다들 대비해.
그래. 저쪽에 바보 하나 발견. 우리 과학자들이 악당이라 부르는 놈 발견.
사격 개시. 저쪽에 적기.
프로텍터가 지켜줄 거야.
난동꾼 하나 발견.
경고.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.
다들 진정한 여기 포털이다.
새로운 킬 리더입니다.
어휴, 마음에 안 드는 기술이야.
킬 리더가 바뀌었다.
여기 포털이다.
참고해둬.
어휴, 마음에 안 드는 기술이야.
이쪽 사부면을 확인하자고.
케어 패키지 전달 중.
케어 패키지가 내려온다.
경계, 저쪽에 귀찮은 놈이다. 이쪽으로 진군한다.
난동꾼 하나 발견.
사격 개시. 적기를 격추했다.
프로텍터 시키신 분?
적 쉴드를 깼어. 사격 중이다. 벅스 적군을 식별했다.
파편 수류탄 투척.
적을 해치웠다.
훌륭한 처치였어, 정말.
장전 중. 적을 해치웠다.
공격받는 중.
적 쉴드를 부쉈다.
친구들, 좀 도와주면 여기 좀 도와줘. 여기 좀 봐줘. 내 조준선에 적군.
나랑 뉴트가 쓰러졌어.
링 카운트다운 시작.
숨 좀 돌려. 여긴 링 아니니까. 저 분대는 끝났. Protector 필요. 아직 네가 필요해.
아닙니다. 복제기를 전달합니다.
복제기가 온다.
쉴드 충전 중.
낙오자는 없다.
잠깐만 기다려. 치료 중이야. 피닉스 키트를 쓰겠다, 친구들.
공격 중. 한 대 맞았어. 장전 중. 제압 들어간다. 일부 쉴드를 충전한다. 아, 내 등에 있는 거 말고. 이놈을 확인해라. 공격 대상이 됐다. 장전 중. 적 쉴드를 부쉈어.
아, 여기 바보 하나 있다.
이 Protector 뒤에 있으라고.
총 맞고 있다.
뉴캐슬 1 킬 추가.
멋진 처치였어. 적들이 폭스3 발사한다.
장전 중. 치료하는 중.
알립니다. 챔피언이 제거되었습니다.
챔피언의 지배는 끝났어. 여기 볼트 SMG야.
경고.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.
좋았어. 링 아니야.
케어 패키지 전달 중.
재밌게 놀아보자고.
난동꾼 하나 발견.
케어 패키지가 내려온다.
저쪽에 멍청이 하나 발견.
한대 뭉쳐서 제압한다.
적기를 맞췄다.
여기 넉다운 쉴드야. 레벨 2.
적 쉴드를 깼다. 적기가 손상됐다.
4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.
숨 좀 돌려. 여긴 링 아니니까.
바보 발견.
적기를 맞췄다. 저쪽에 적기.
내 조준선에 적군. 총 쏘는 중이야.
적 쉴드를 깼어.
장전 중.
장전 중. 폭스3 미사일 투하.
프로텍터 뒤에 숨어.
날아가자뉴.
저기 적군이다. 무시해.
적 쉴드를 부쉈어.
장전 중.
장전 중.
모바일 쉴드 방향 전환 중.
장전 중. 공격받고 있어. 쉴드 충전 중.
저기 바보 하나 있다. 바보 발견.
사격 개시. 적 쉴드를 깼어.
저쪽에 귀찮은 놈이다.
축소됩니다.
장전 중.
폭스3 미사일 발사.
숨 좀 돌려. 여긴 링 아니니까.
장전 중. 우리 궤도박 나쁜 놈 하나.
사격 중. 적 쉴드를 부쉈다. 장전 중. 한 놈 잡았어. 적 쉴드를 부쉈다. 장전. 또 한 놈 잡았어. 저 분대는 끝났어.
죽여주는 처치였어. 다시는 못 일어나겠네.
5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.
적 쉴드를 부쉈다. 장전 중. 방금 적의 마지막 팀원이었어.
두 군데 남았다. 날 버리지 말라고. 쉴드 좀 충전할게.
저기 바보 녀석을 확인해.
아크스타 받아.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잖아. 장전 중. 아크스타 투척.
아크스타 투척한다. 우린 링에서 가깝고 45초 후면 좁혀질 거야. 적 공격 대상이 됐다. 아크스타 투척한다. 테르밋 적 쉴드를 부쉈어. 링 축소까지 30초지만 거리는 가까워. 프로텍터를 펴주지.
적 쉴드를 깼다. 폭스 3 미사일 공격.
장전 중.
두 군데 남았어. 여기 적군이다.
적 쉴드를 부쉈다. 제압한다.
총 맞고 있다.
장전 중. 걸림돌을 치워.
와우, 완전 죽이는데 킬리다.
우리 모두 링 밖에 있어. 바베큐처럼 되고 싶진 않겠지?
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.